이야기를 가지고 풍성한 은혜라는 제목으로 오늘 이 밤 가운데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금 읽은 본문은 어릴 적 교회 다녔더라면 꼭 한 번쯤은 듣게 되는 이야기, 그리고 신앙생활을 대략 일 년 이상만 한다면 꼭 한 번쯤은 들었던 이야기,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에 관한 본문입니다. 아마 여기서 대부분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해서 알고 계실 것입니다. 모르시는 분이 없으실 정도로 물고기 두 마리 그리고 떡 다섯 덩이로 남자 어른만 오천 명 이상 먹인, 실제로는 이만 명 이상의 사람을 먹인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넘치도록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에게 넘치도록 은혜를 베푸실까요? 첫째로 불쌍히 여기심으로 은혜를 베푸십니다. 삼십사 절, 삼십사 절 다 같이 다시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아멘. 지금 본문에서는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입니까? 바로 사도들이 파송을 받았다가 다시 돌아오게 된 상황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도들, 제자들을 보내시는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제자들이 회개하라 전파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일한 이야기가 있는 병행구절 누가복음 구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나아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사도들은 복음을 전파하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돌아왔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고 많은 사역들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이들은 피곤하였을 것입니다. 지쳤을 것입니다. 설교하고 복음 전하고 기도하고 설교하고 복음 전하고 기도하고 또 병들이 낫는데 사람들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니요. 소문이 나서 다른 사람, 야, 저기 가서 기도받으면 병 낫더라, 모여들었을 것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 전하고 기도하고 복음 전하고 그리고 다시 돌아오게 된 상황입니다.
정말 힘들었을 것입니다. 지쳤습니다. 이런 제자들을 위해 예수님께서는 잠깐 쉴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한적한 곳에 가서, 저기 저 조용한 곳에 가서 좀 쉬어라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간 것을 본 무리들은 오늘 성경에 도보로 걸어서 뛰어서 그들을 쫓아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앞에 강이 있죠. 회야강이, 회야강 맞나요? 예, 이 회야강이 있는데 여기 사람들이 있으니까 건너가라는 거예요. 배를 타고. 배를 타고 건너가고 있는데 무리들이 어떻게? 저 덕신대교를 뛰어가지고 돌아서 강 건너에 가 있는 거예요. 근데 심지어 성경은 뭐라고 하고 있냐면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무리들은 절박했던 것입니다. 진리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 그리고 그들의 삶 가운데 치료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저 좀 치료해 주세요. 나도 치료해 주세요. 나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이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무리들을 예수님께서는 바라보시고 멀리하지 않으셨습니다. 내어쫓지 아니하셨습니다. 우리 제자들 쉬어야 돼요. 다음에 오세요. 내일 또 기도해 줄게. 일단 가세요. 오늘은 안 돼요. 이런 것이 아니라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멀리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무리를 향하여 방금 삼십사 절에 이야기하였던 것처럼 불쌍히 여기셨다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긴다. 이것은 우리의 내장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내장에서 어떤 말이 유래되었을까요? 흔히 경상도에서 많이 쓰는 사투리입니다. 아야, 애가 탄다, 애가 타. 그 애가 내장. 거기서 나온 말이 바로 불쌍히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무리들, 자신의 삶의 문제로, 삶의 고통으로 목자 없는 양 같은 그들을 보며 애타하셨습니다. 애가 타셨습니다. 저는 잘 모르지만 부모님들은 이 마음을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아플 때 어떠하십니까? 저는 아직 자녀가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년 전 병원에 입원하였을 때 한 달 동안 어머니가 그 작은 침대에 휴가 내고 오셔서 매일, 그리고 출근하고 돌아오셔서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얘기하셨습니다. 왜 네가 아플까? 차라리 내가 아프면 좋았을 것을.
애가 타는 것입니다. 자신이 대신 아프고 싶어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과 같이 주님이 그 무리를 보고 애가 타셨습니다. 아, 저거 어쩌지? 쟤들 어쩌지? 아, 쟤들 또 고쳐줘야 되는데. 쟤들 복음 하나라도 더 가르쳐야 되는데. 이 마음이 예수님 마음이셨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많은 지도자들, 랍비, 서기관들은 참된 목자가 아니었습니다. 목숨을 다해 그들을 보살피지 못하였고 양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지키지 못하는 율법들, 장로의 유전, 전통이란 이름들로 자신들의 관습을 법으로 만들어 하나님의 말씀과 같은 권위를 지니게 하거나 말씀보다도 더 높은 권위를 지니, 지니게 하여 자유케 하는 것이 아니라 힘이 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전통을 너희가 지켜야지만, 너희가 이런 전통을 지켜야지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 이거 안 지키면 안 돼. 그 예가 어떤 것입니까? 바로 칠 장 뒤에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제자들은 왜 손을 안 씻고 밥을 먹습니까? 이것이 전통입니다. 그것이 우리와 구원, 우리의 구원과 무엇이 관련이 있습니까? 지금도 이 유태인들은 대단합니다. 미국에 가면 저는 안 타봤지만 유태인을 위한 호텔 가운데 엘리베이터가 있답니다. 안식일날 그들은 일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버튼을 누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층이 열린다고 합니다. 손을 안 대고 기다리고 있으면 들어가서 그걸 기다리는 거예요. 이것이 무슨 그, 그들의 구원과 관련이 있을까요? 짐을 지었던 것입니다. 너무나 힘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런 무리를 보시며 주님은 불쌍히 여기심으로, 긍휼히 여기심으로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들의 삶에 간섭하십니다. 그들에게 진리를 선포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어떤 내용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을 것이고, 회개하러 천국이 가까웠다고 얘기하실 것이고, 산상수훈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을 것이고, 또 예수님이 죽고 나서 성령이 너희 가운데 오실 것을 이야기했을 것이고, 그것을 믿는 자들이 구원에 이를 것이다 가르쳐 주셨을 것입니다. 자신의 유익보다 무리의 필요를 먼저 생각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은혜요, 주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불쌍히 여기심의 은혜가 우리 한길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삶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푸실까요? 둘째로 우리의 육신적 필요까지도 해결해 주심으로 은혜를 베푸십니다. 삼십칠 절 우리 다 같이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 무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복음의 말씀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삼십오 절을 보면 때가 저물어 가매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간다. 시간이 많이 지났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해가 떨어지고 있고 저녁 때가, 저녁 때가 된다. 그럼 우린 무엇을 하죠? 집에서 무엇을 하십니까? 그렇죠. 밥을 하죠. 밥을 먹어야 합니다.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먹어야 합니다. 이때 모여있는 무리들의 식사 문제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만약에 우리가 교회에서 집회를 한다, 부흥회를 한다, 그때 우리의 식사는 어떻게 합니까? 집에 가서 먹고 오겠죠. 뭐 부흥회 강사가 여러분들에게 식사를 대접하십니까? 상식적으로 그렇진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반대의 상황이 발생됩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식사를 대접하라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삼십육 절에 무리에 해당하는 단어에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무리는 헬라어로 오클로스. 이 오클로스는 귀족과 반대되는 천민이란 뜻으로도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무리도 있지만 천민이란 뜻으로도 사용됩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삼 장 여기서도 동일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무리는 저녁 시간이 되어도 먹을 것이 부족하여 또한 물질이 부족하여 먹을 것을 쉽게 구할 수 없는 불쌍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가서 사 먹고 오라면 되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그것까지 해야 됩니까? 그들의 상황이 여유롭지 않았다는 것을 주님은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무리를 불쌍히 여기셨고 법이 문제가 아니라 상식이 아니라 그 무리들의 불쌍한 형편이, 그들의 형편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보다 상식에, 법에 앞서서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가까운 마을에 가서 음식을 사 먹게 하시죠. 합리적인 방법입니다. 타당합니다. 틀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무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영적인 필요를 말씀으로 채우셨습니다. 갈급해하는 그들에게 영적인 말씀으로 채우셨습니다. 하지만 영적 필요뿐만 아니라 그 무리들 가운데 육신적으로 또한 필요함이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오늘 본문에서는 바로 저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무리는 저녁을 쉽게 사 먹을 형편이 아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우리의 필요를 바라보시고 무시하는 것이 아닌, 내가 의무가 없으니까 알아서 처리해라가 아니라 주님께서는 우리의 육신적 필요까지도 채우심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많은 문제도 해결해 주십니다. 건강, 경제, 사람들과의 갈등, 모든 것들, 많은 것들을 해결해 주십니다. 먹는 문제는 안 중요해, 영적인 것만 중요해, 이것이 아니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우리의 필요까지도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십니다. 이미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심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의 삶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십니까? 마지막으로 남아 넘치도록 넉넉하게 하심으로 은혜를 베푸십니다. 사십이 절 그리고 사십사 절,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다시 한 번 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더라. 아멘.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떡 조각과 물고기가 열두 바구니 남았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남았을까요? 수요 예측을 잘못하였나요? 사람 수를 잘못 세알렸나요? 아니면 생각보다 사람이 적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능력 조절에 예수님이 실패하셨을까요? 예수님이 너무 강하게 성령에 충만하여 주셔서 능력을 베푸셨는데 너무 많이 늘어난 거예요. 그러셨을까요? 아닙니다. 배불리 먹고 남은 것은 예수님의 실수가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채워주시는 것을 넘어서서 남도록까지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배불리 먹고 남는 잉여의 종교입니다. 남는 것을 함께 나누는 종교입니다. 불교나 유교는 결핍을 강조합니다. 귀신들이 제사나 굿을 통하여 어떻게 합니까? 먹을 것을 먹고 간다고 이야기하죠. 조상들이 와서 먹고 간다고 이야기합니다. 결핍을 이야기합니다. 무소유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와 더불어 성도들 중에 물질의, 물질의 결핍을 강조하는 그룹이 있습니다. 소위 믿음 좋다는 사람들이 물질을 악하게 볼 때가 많습니다. 이것은 이원론적인, 이것은 흑백 논리, 이것은 좋고 이것은 나쁘다, 잘못된 생각인 것입니다. 물질 그 자체에서는 선악의 판단 가치가 없습니다. 이 물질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선과 악의 판단 가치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물질을 생각해야 됩니까? 물질을 선하게 볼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물질, 돈을 선하게 쓸 수 있을 것입니다. 전도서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돈은 범사에 응용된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돈은 좋은 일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헌금함으로, 그리고 구제함으로, 장학금으로, 선교함으로. 돈은 일반적인 봉사 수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물질이 없었다면, 돈이 없었다면 우리 교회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렇게 아름답고 멋있는 건물을 지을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 그 해외 가운데 지구 곳곳에 복음을 전하러 가는 그 선교사님들은 어떻게 왔다 갔다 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또한 우리는 전도를 어떻게 합니까? 우리 아이들의 신앙교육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간식은 어떻게 먹을까요? 책들은 어떻게 살까요? 주의할 것은 돈을 선하게 봐야 하는 것이지 돈을 사랑하는 것은 죄가 되는 것입니다. 돈 자체는 죄가 아니지만 우리의 연약함으로, 우리의 이기심으로 돈을 사랑하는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저의 일을, 저의 이야기를 죄송하지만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에 있어서 대표적인 케이스가 제 인생 가운데 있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인상이 좋고 성격이 좋다 보니까 <laughs> 하하하하 예. <laughs> 그렇다 보니까 어, 어떤 분들이 저에게 다가오셨습니다. 흔히 말하는 네트워크 마케팅.
자, 이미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다단계에 종사하신 분들이 세 번, 한 번도 아니고 세 번 다 다른 회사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옵니다. <laughs> 이천팔 년에 한 번, 이천십일 년에 두 번이 있었습니다. 저희 교회에 있으신지 없으신지 모르겠지만 돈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경제 원리 그런 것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만약 그 다단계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 있다, 저에게 찾아오시면 속 시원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단계를 주관하는 회사에 가면 꼭 등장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제가 그, 그 따라갔었거든요. 자꾸 오라 해서 밥 먹고 어디 좀 잠깐 가자. 그래서 갔는데 밥을 먹은 게 문제가 됐던 것입니다. 갔는데 어떤 사람이 딱 등장합니다. 바로 다이아몬드입니다. <laughs> 그곳은 계급사회였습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는 이야기합니다. 저도 여러분과 같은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노력하시면 저와 같이 다이아몬드가 되실 수 있습니다. 하면 막, 와, 저 교회 온 줄 알았습니다. 무슨 집회를 저렇게 열광적으로. 그러면서 다이, 다이아몬드 그분은 많은 사진을 보여줍니다. 자신이 누리는 생활, 자신이 갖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해외여행 다니는 것들, 그리고 통장 잔고들의 변화, 그것들을 보여줍니다. 그리고는 조별로 이제 그거, 그 전체 강의가 끝나면 조별로 하는 의식이 있습니다. 조별로 각자 각오를 다집니다. 저는 꼭 열심히 하여서 한 사람이라도 더 함께하여서 저도 꼭 다이아몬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조원들이 와 박수를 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 또 다른 사람. 그런데 다른 이유가 없었습니다. 오직 돈을 많이 벌기 위하여 모이는 것입니다. 나 돈 많이 벌고 여유롭게 살면 좋잖아요. 이천십일 년엔 제가 신학생이 될 거라고 공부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저 목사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서 물질에 대해서는 그 괜찮. 아니, 목사가 되면 돈 더 많으면 더 좋잖아. 어, 틀린 말은 아니죠. 틀린 말은 아닌데 그렇게 돈에 열광하고 싶진 않습니다. 누군가는 피해를 입게 되니까요. 세 번 이야기를 들으면서 다 느끼는 것은 돈을 아주 강조하고 모두가 부자가 될 수 있다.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다. 그것이 좋지 않느냐? 돈 많아서 떵떵거리고 살면 좋지 않느냐? 성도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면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사셔도 됩니다. 그런데 성도라면 달라야 할 것입니다. 다단계 모이는 분들은 죄송한데 그때 봤던 분, 모두를 칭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 제가 봤던 분들은 목적이 돈을 많이 벌어야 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산의 어떠한 교회는 주보에 아예 명시하고 있습니다. 성도 간의 다단계는 안 된다. 금지합니다.
비단 다단계뿐 아니라 우리 가운데 돈을 사랑하는 목적으로 우리는 많은 실수를 합니다. 주일에 성도가 교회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교회에 없습니다. 어디에 있을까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대부분의 교회에 그런 상황들이 발생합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은 죄입니다. 하지만 돈을 선하게 여기셔야 합니다. 그래야 돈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되고 돈을 버는 목적이 달라지게 되고, 달라지게 되고 그 물질을 사용하는 목적과 방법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째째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풍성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남아 넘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본문을 비롯하여서 사복음서 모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에서 사도 바울은 물질로 동역한 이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풍성한 대로 모든 것을 쓸 것을 채우시는, 풍성한 대로 모든 것을 쓸 것을 채우시기를 원하노라. 또한 솔로몬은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얘기합니다. 너 무엇을 원하냐? 하나님, 저 딴 거 안, 다른 거 안 원하고요. 그, 그 판단함에 있어서, 재판함에 있어서 선악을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알겠다. 내가 그 지혜를 주겠다. 그런데 야, 그것과 더불어서 너에게 부귀와 영광을 주어 줄게. 근데 어느 정도로 내가 줄 것이냐면 너 이후에 너와 같은 왕이 없을 거라고 열왕기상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강조하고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넉넉함에 대해서. 따라서 우리는 그 풍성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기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육신적 필요를 채우시고 끝이 아니라 넉넉하게 남도록 채우시는 풍성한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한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 본문은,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자녀에게 넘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어떻게요? 첫째로는 불쌍히 여기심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내가 지쳐 쓰러질 때, 우리가 지쳐 쓰러지고 아픈 가운데 있는 모습을 예수님 바라보시고 어, 너 알아서 일어나가 아니라 외면치 않으시고 불쌍히 여기심으로 애가 타는 마음으로, 아, 너 그러면 안 되는데, 아, 너 그러면 안 돼. 야, 내가 너 치료해줄게. 외면하지 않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애가 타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또한 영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신적인 필요를 채우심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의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한 모든 부분을 채워주시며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이미 알고 계신 그 주님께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채우셨습니까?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먹고도 열두 바구니나 남았더라. 남아 넘치도록 넉넉하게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필요를 채워주시는데 그냥 채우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남아 넘치는 그 은혜를 여러분의 이웃, 그리고 지금 옆에 있는 우리 한길교회 성도들 가운데 함께 나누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이 하나님을 믿으시고 한 주간 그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말씀을